직과에다가 뭐 중상화에 완전 나무를 몰아지게 만들어 버려가지고 그냥 어떤 사람들이냐면 천혜향을 심어 가는데 천혜향을 계속 어린 나무를 키워갈 때 아침에 복사게 꽃피면 또 다 따나 또 땅 다시 밤에 되면 또 복사게 꽃피면 또 따고 해마다 해마다 따만 가는데 나무는 전혀 커보지 커가지 않는 상황이 벌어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여름에 과감하게 만약에 이게 지금 이 정도는 뭐 크게 그런 전, 그러니까 지금까지 크는 거는 뭘로 크냐면 비료로 큽니다. 비료로. 이 앞으로는 앞으로는 잎이 키워, 잎이.
가리.
지금까지는 다 웬만하면 비료로 키웠다고 생각하면 이제부터는 잎이 키우는데, 그러면 이걸 키울 잎을 이제 만들어 주셔야 돼. 그러니까 가장 우리가 이 천혜향 적과는 기본적으로 할 때 나무 열매 배치를 한 뼘에 하나씩 정도 놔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뼘에 하나씩. 한 뼘에 하나씩 최근에 여름순을 받아보면 보통 어느냐 다 삼백 그램 이상, 보통 한 삼백오십에서 한 삼백팔십 그램짜리 이, 저, 이, 저 천혜향이 돼요. 그래서 지금은 할 수 있는 건 여름 전정 한다면 이겁니다. 이거, 이거, 요 위에 뿔떼기 나온 거.
예.
순이 나올 거야. 어차피 나올 거. 어차피 나올 거 여기서 나와보면 순이 올라가고 기울어지고 가시가 세지거든요. 이거를 잎이. 한 뼘에서. 예.
이파리 몇 개에서 남깁니까?
몇 개 남기는 게 아니고 한 뼘 정도를 남기시면 돼요. 한 뼘.
한 뼘에.
예. 한 뼘 정도 남기시면 거기서 나오는 순들은 눕질 않아. 야, 이게 눕질 않아.
음.
그냥 쭉 갈 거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한 뼘 남기면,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순들은 그러면 가시는 다 뜯어야 될 거냐? 제일 천혜향은 가시 톳는 게 제일 힘들잖아요. 음. 톳는 거는 열매하고 근접된 것만 톳으시고 놔두시면 돼요. 그건 왜? 내년 봄에는 다 잘라 버려볼 거란 말이에요. 그냥 내년 봄에는 이 여름순을 가진 가시가 필요가 없고, 그냥 내년 봄에 다시 여기서 보시면 이 가지가 쭉 있잖아요. 내년 봄에 이 작은 가지 하나만 내려도 끊어볼 거예요. 이렇게. 내년에. 내년 전쟁할 때는 여기서 지금 여름순 나고 하더라도 내년 봄에 만약에 여기서 열매를 가져간다면 요 작은 가지 하나만 가져도 잘라버리시면 음. 이 작은 가지에서 이만한 순들이 나오게 돼 있어. 예. 그러니까 지금 자르는 거 여름순 받는 거는 단순히 뭐 이거를 가져가네 내년도에 또 예비지를 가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여름순을 받는 거는 열매를 키울 가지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 예, 열매를 키울 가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 순이 올라왔잖아요. 순이 올라오는 것만 끊으시면 돼요. 순이 올라오는 것만. 예. 순이 올라오는 것만. 그러니까 대개 보면 한 뼘 이상이 된 가지에서 대부분 순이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이게 한 뼘 이상이 된 것들은 보면 이것도 한 뼘 이상이 된 것들은 이렇게 올라와. 예.
지금 순 올라온 건 저거 저런 거는 그 아, 밑에서.
순이 올라온 거는 무조건 밑에서 끊으셔야 돼. 자, 이렇게 올라온다면 이것이 아무리 길더라도, 아무리 길더라도 이거를 길게 가져갈 필요가 없어. 예. 그냥 한 뼘에서 딱 이상, 한 뼘 이상에서 딱 끊어보면 여기서 순이 나올 거 아니까, 예. 순이 여러 개 나올 겁니다. 내년 가지, 가지를 유지하고 싶으면 여기를 여기서 끊으시면, 그 밑에서 끊으시면 되고, 강안에 그냥, 아, 내년에 이건 너무 머니까 난 복잡하다. 그러면 여기서 끊으시면 돼요, 여기서.
이런 게 보이지? 여기서 이 큰 가지 여기서 끊어버리시면, 여기서 끊으시면 여기서 어떤 순들이 나오냐면 이런 순들이 나오시.
응.
이런 순들이, 이런 순들이 열매를 가지고 나오더라도 이거를 가져가실 때는 항상 이거 뭐야, 도장지도 너무 높아버리면 이게 누워버리는 수가 있어.
음, 음. 짧게 실이. 음, 음,
그 다음에 너무 높은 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끝에서 넘어가면 온도를 높게 받거든 마시.
음,
그러면 다시 또 이 차지, 삼 차지가 나와버려.
음, 음.
그런 것들 같은 경우도 이것도 다 끊으시면 돼요.
한 뼘에서.
짧게 실이.
예.
어.
그런데 이건 센 거 끊을 때는 주변에 웬만하면 주변에 작은 순들도 끊어버려 마시.
음, 음,
음,
이렇게 작은 순들도.
음,
그 작은 순들도 끊냐면 작은 순들도 끊으시면 순이 한꺼번에 저기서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순이 여러 개가 나오면 그 힘이 분산이 돼 마시.
음,
분산이 돼. 그래서 천혜향은 그런 식으로 자꾸 행가셔야 되고, 이 나무가 지금은 뭐 이 형태가 됐지만 보다 안정적으로 수량을 확보해 가고 안정적으로 가려면 자꾸 이 가지를 계속 이런 형태로 가셔야 돼. 지금 그냐면 여기 보세요. 자, 이 가지가 있으면 이 가지에서 연장지가 가게끔 만들으셔야 돼요. 만약에 모양을 간다면. 그 대신 이거는 높잖아요. 이거는 줄이셔야 돼. 이거 만약에 내년도에 줄이신다면 어디서 줄이시면 여기서 줄이셔야 돼요. 여기서.
음. 저, 저거를, 저, 음,
요, 요걸 남기시고, 요걸 남기시고, 그러면, 야, 이거 큰데, 이리가 뭐 달리 큰데, 요거 자르셔도 여기서 충분히
음,
음,
이걸 살 만한 양이 충분히 나와, 마시. 예, 충분히 나오고, 대신에 여기가 살아납니다, 여기가.
음,
이 가지가. 뭐냐면, 지금 이 천혜향은 다른 거하고 틀려서 이 가지가 여기 있으면 이 가지는 열매가 되질 않아요, 맛이.
음.
절대.
음, 상단 부분 되니까. 음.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 이 우리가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게 쫙쫙쫙쫙 이렇게 돼 있어 열매가 달리면 단계적으로 이렇게 열리게끔 하셔야 돼. 예. 그러니까 그런 서귀포에서는 그런 거 안 봐봤잖아요.
아, 이건 삼각을 만들려는 거 아니라, 얘들은. 음.
예, 안 봐봤잖아요. 그냥 그런 것들이 제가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거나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지도해서 나온 사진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이거 나무를 만들어 가는지. 그래서 기존에 예,
저, 저기, 여기 순 지금 자를 거니까 지금에, 지금, 지금 한 이십 일 되니까 지금 자를 건데, 지금 언제까지 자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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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셔도 돼요. 예, 예. 이거는 여러분 생각, 이 천혜향 같은 경우는 여름에 하시면 워낙 세게 나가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기서 확장해 가겠다 하시면 여기서 끊으시면 돼요.
음, 방어계. 어, 방어계.
예, 이게 가지를, 가지를 계속 확장해 가고 싶다 하면 여기서 끊으시면 순이 나와, 여름순이 나와 이리까지 갈 거라요. 그러면 내년도 되면 그 여름순을 여기서 끊으시면 여기 전부 다 순이 쫙 나와.
음,
이게, 이게 길을 계속 확장해 가는 거는 끝에서 연장기를 계속 받아가시면 되고, 대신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를 놔두면 여기가 먼저 크잖아, 그러면 여기가 위로만.
어, 위로 가고.
그러니까 이거는 자꾸 작은 가지를 붙여서 줄이셔야 돼.
아,
경해야만이 이거 작은 가지를 붙였다고 해서 지금 이게 뭐 열매 이런 부분이 전혀 열매 안 달리는 게 아니라 그 작은 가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뭐 있으면 잘라버리면 요 작은 가지만 남기셔도, 이 작은 가지만 남기셔도 요런 가지들이 최소한 열 개 이상이 나오네요.
그 중간에 작은 가지 있잖아, 거야.
예.
글로 자르면 됩니까? 만약에 자르게 되면.
자, 자르시게 되면 이걸 만약에 내가 가지고 방해가 되고 있잖아요.
예. 음.
그러면 지금 요 쭉 당기시면, 자, 여기서 자르신다든지, 예?
음.
여기,
이, 이, 이게 달려먹지는 저게 사람들은.
자, 이걸 달려 먹는 것보단 이걸 자르시면 여기서 다를 수가 있어, 다.
아, 옆에서,
여, 여기서, 여기서 타야 응, 응.
예.
아.
그냥 천혜향은 일반적으로 뭐 우리가 지금 어, 이렇게 봄순이 많이 있, 봄순이 꼭 있어야 뭐 예비지 꽃이 나온다. 그거 아닙니다. 예. 얘는 아무리 약한 가지가 있더라. 요, 요 가지에서도 얘를 위해서 여기서 잘라볼 거 아니까, 강하게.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잘라보면 여기서 유엽이 나와, 막.
여기서 끝나? 어, 어, 나와, 나와.
이만한 게.
유염 나오는데 약하게 나오던데.
아니요.
안 나와.
그걸 강하게 안 잘라 그래. 요걸 놔두면, 그렇지, 그렇지.
아, 강하게 안 자르니까 저기신가 보니까, 아, 이 작아도.
다 쏟아 나오게 돼 있어, 마시. 예, 예.
어, 작아도 그대 힘을 다 받는다는 거지.
음.
솟아 나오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천혜향이라는 게 영 보시면 다 자르신 거, 봄에 자르신 거 보면 딱 알아집니다. 봄에 어떻게, 어떻게 자르냐에 따라서 순이 세게 나오고 안 나오고를 다 알 수가 있어요, 마시.
음, 음. 자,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우리가 가을에를 잘라주게 이제 나무가 팍 덮어져면 이거 안 되겠다.
예. 예.
이제 이 천혜향은 특성이 이제 햇빛이 안 받으면 당이 안 올라가니까 햇빛 들어오게끔 가을 전쟁으로 지금.
자, 자.
가을 전쟁.
어, 음, 어,
가을에는 전정하시는 거는 다, 가을 전정하는 거는 가을순 난 것만 전정하시면 돼.
어, 가을순, 음, 음,
가을순 난 거. 왜냐하면 이 천혜향의 특성이, 천혜향이든 뭐든 지금 여름에 나오는 순들의 특성이 뭐냐면 여름 나오는 순들은 전부 다 서게 돼 있습니다.
음,
잎이 서면 일을 하게 돼 있어.
음, 음,
일을 하면 당을 열매로 보내게 돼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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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근데 가을순이 나불면, 가을순이 나면 거기서 만든 것이 잎으로 가는 게 아니라 순으로 가버려.
순으로 가니까.
그러니까 가을순이 나오는 거 남다 하면 미리 그냥 토드셔도 돼. 그냥 보이는 쪽.
가을순만, 가을순만.
예, 가을순만. 그냥 대부분 사람들은 막, 아, 이게 순이 무성해 불면 이게 열매가 안 클 거 아니냐. 해. 요게 무성한 것이 여름순으로 끝나버리면 이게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게 열매가 오히려 커.
음, 음,
근데 이게 계속 가버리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긴 열매가 없잖아요. 열매가 없는 상단이잖아요. 이 상단에서는 여름순이 나올 확률이 높아 마신 여기서.
음,
그러면 여름순 나올 수 있는 가지들을 다 끊으셔야 돼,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예. 작더라도 이게 여름순이 나올 확률들은 있는 것들은 다 끊으셔야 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하면은 순 나올 거 아닐 거야.
순이 나는 거, 순 내기
이건
예, 예, 예.
싫어하는 거,
나오는 거 있고 안 나오는 게 있지, 근데
예, 예.
응, 순 나기 싫어하는 거.
이게 만약에
아, 그게 녹화돼 부는 거.
예.
나오면, 이게 순 나오면 내년 봄 되면은 이거를 일로 아사불내는 말이야.
어, 순 나거네. 응.
내년 봄 되면 이, 요 가지 중에 하나만, 작은 거
어, 어,
하나만 놔두고,
하나만, 하나만 내고
어, 어.
아, 하나만
잘라보는 거라.
잘라보라는 거.
예.
놔두고, 이 순 안 난 것도 그냥 잘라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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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위에 거는,
예, 예. 예.
아니,
그 건강에 이게 순들이 건강다면서 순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순이 세게 나오니까 줄여진 만큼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도장지 안, 이렇게 가을 순이 안 나오고 싶다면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이 작은 순들도 다 끝을 자르면 여기는 전부 다 상향이기 때문에 순이 전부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음,
근데 그 순들이 다 서. 예. 그래서 그거를 이 잘라주는 거를 그걸 잘 하셔야 돼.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 그냥 이
근데 착과량이 많은 것도 과연 순이 낮을 건가, 그게.
나와 말이지.
음. 그러면 무조건 잘라야 한다는 거네.
그냥, 그냥 이게 뭐냐면 착과량이 있으면 봐보세요.
음, 음.
이 열매가 있으면 이 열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안 나와.
음,
이게 눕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꾸 천혜향도 일부러 자꾸 위에 열매를 달지 마시고
음,
음.
열매는 차선지에 달으시는 게 좋아 마세요.
아, 밑에.
음,
두 번째라든지 아니면 세 번째 열매를 달리시면 열매가 우리 생각엔 제일 위에 것만 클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음, 음,
제일 위에 거는 다 뭘로 크는 거냐면 비료로 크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위에 거를 따버리면 두 개가 위에 거만큼 커버려.
음.
뭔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만약에 이게 였고 여기도 다른 가지 두 개가 열매가 있으면 얘를 따면 얘 두 개가 이거만큼 커버린다고.
음,
동시에.
음.
효율적이라 맛이.
그 열매 묶을 때도
근데,
예, 예, 예.
이거를 이렇게 올릴 필요 없네.
천혜향이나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게 위로 묶으면 당이 안 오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음.
자, 이거는 천혜향도 묶을 때는 다 가지에서 묶으셔야 돼.
아, 그냥 안 묶어도 좋아.
아,
그냥 한라봉도 마찬가지. 여러분 한라봉도 다 여기 묶으잖아요.
안 묶은 것도 어떤 안 해봐.
음.
안 묶어봤지.
한라봉도 가지에서 묶으셔야 돼.
아, 가지로만.
음.
예.
오히려 더
이렇게,
자, 예,
묶어봤지.
이렇게 돼도,
예, 예. 자.
이게 한라봉 이렇게 쉬면은 커지게 대괄, 대괄을 만들기 위해서.
아니, 아니. 그냥 그걸 대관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게 비료로 크는 방법,
음, 음, 음,
오, 묶어보니 꽃 올려보니
하나는 열매로 키우, 순으로 키우는 방법이 있는데, 한라봉이 이게 있으면 가지에 여기서 묶게 되면 한라봉이 이게 눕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게 누우면 이 있는 옆에 있는 가지가 서게 돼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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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가지에서는 여름 전정하면 여름 순이 나와 마시.
음, 음,
그러면 얘가 이를 키워. 근데 이게 이게 묶어버리면
음,
음.
순이 안 나와 마시.
음,
어, 이, 이, 여기 흰가 보니까.
음,
예, 순이 안 나와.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 우리 한 우리
그리고 올리지 말라.
막 뽀짝하게 올리지 말라.
생각에는 어떤 뭐를 갖고 있냐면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자, 여기서는 우리 저지 쪽에 강 보면 아예 이거를 묶지 않아요, 마시.
사십오 도 각도. 음, 음. 음.
난 묶지 않은 것도 괜찮읍디다.
아니,
묶지 않아요.
작년에 안
꺾어지 가보대 묶는 거지, 이게.
안 꺾어집니다.
묶었거든 게.
절대 천혜향은 안
난 나도
아, 가지를
꺾어지세요.
두, 두
묶어줘야죠, 가지를. 음,
가지만 이거
동을 안
음, 음,
잡아주시면 돼.
묶어봤신데 더 곱다
아,
근데
음.
그거이.
어.
묶고지 안 해도, 묶고지 안 해도 이게 절대, 근데 다 보면 어떤 거냐.
나 두 동을 작년에 안 묶어봤거든. 색깔도 더
태풍 때 이게, 이게 크기
가시, 가시.
이 작년에 올라보니 여기가 몽딱 피었거든.
때문에 가시 때문에 그냥 태풍에 바람이 와서 영향을 안 주게끔 하우스 구조를
그냥 같은 경우는.
음, 음, 음.
만드는 가셔야 돼.
아니, 그러니까 태풍이 오더라도 이게 다 수거져 오면 오히려, 에,
어, 어떤 안 묶다
아,
아, 그,
게.
안 찔릴 건데.
더, 그, 더 안정해.
예.
왜냐면 이게 다 밑으로만 가버려, 주게.
나가 두 동을 안 묶어봤어, 작년에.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지금 이거 기본적으로 열매가 있으면 열매가 누우면 반대적으로 안에 있는 가지가 서게 돼 있어 마신.
춘이 맨날 안 묶어봤어.
음, 음,
그냥 그 가지에서는 순이 나오게끔 돼 있고.
음.
그냥 한라봉도 키울 때 그런 식으로 키우셔야 돼.
음.
그냥
그 요것도 만약에, 요, 요거 타 먹을 거 아닐 거야, 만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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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타 먹으면 이거 일로 잘라야 될까, 거야, 일로.
내년 봄에?
예.
내년 봄에는 이거 다 버리시고 요 가지 하나만 놔두셔도 돼. 요 가지 하나만.
아, 잔거 하나만 내비둬.
예, 예, 이건 딱 그죠.
이, 이것도 내비둬.
예, 다 버리셔도 돼.
아, 와실치로 거지 아니야, 그냥.
예, 예, 예. 와시하고 완전 틀립니다. 얘는 숨 나는 걸 보시면 딱 알아지는 게 한 가지를 찌르면 그 가지에 나올 수 있는 힘이 주변의 가지를 자르면 그 부분에서 다 튀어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이 보면은 나무가 많이 덮거든. 이거를 애껴 보니까 이걸 덮어지는 현상이 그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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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덮어지는 것이 절대 좋은 게 아니다. 얘는 그냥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얘는 쭉 가고
간축시켜야 막 찾은 것까지만.
잘라야 되더라.
있으면 항상 내 눈에서 이게 볼 수 있는 위치로 가셔야 돼.
요 가운데 만약에 착과를 좀 많이 시키고 싶다.
예. 예.
이거 햇빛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맛은 이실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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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그냥 가장 맛있는 부분이 어떤 거냐? 이 차례대로 행가면 안쪽보단 이쪽 중앙에서 이쪽이 맛있어, 맛있어.
바깥쪽에 맞죠. 우리 바깥쪽에 맞죠, 이쪽에.
아, 바깥 쪽으로.
응, 안쪽보다는.
자, 이쪽은 기본적으로 힘이 가운데는 섰잖아요.
음, 음,
음,
서면은 밑에서 올리는 힘이 세 맛이요.
어,
밑에서 올리는 힘이 세면 그 양분은 거꾸로 여기 있는 양분이 만들어져서 절로 갈 수가 없어 맛이요.
음.
음, 걔는 이래,
어떤 사람 다니는 쪽이 제일 맛있어요.
음,
응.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 뒤 열매를 키우자면 이 옆에 잎이 주변에 순이 써야 되고, 그냥 여기에 열매를 달리시면 여기 달린 것이 맛이 좋을 것 같지만 이게 달린 게 맛이 없어.
음, 강에서, 강에서.
왜냐하면 우리가 이파리에서 만든 당이 일로 내려가는 게 쉽지 거꾸로 올라가는 게 어려워 맛이.
그 여기서야, 여기 만약에 열매가 달릴 거니까, 그 사람들은 이후에가 많이 크고 하니까 이디 거를 놔둬야 사람들이 여기서도 제일 꽃소리가 나는데, 그냥 여기를 타불면 요거 두 개가 커지고, 이게 만약에 여기서 이거를 타불고 여기 있는 거를 열매를 가져가려는 말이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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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일 꼭대기 거, 예, 예, 예. 살리시면 그렇지, 그렇지 마시, 그렇지 마시, 그렇지 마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잘 볼게. 자, 이거를 지금 보시면 이거는 지금 뭐 작은 거 순이 적게 나온 거면 이, 이 순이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있어요.
음, 음,
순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 기본적으로 이건 제일 위에 거 열매를 놔두신 거거든 맛이.
그게 쳐, 처진 거니.
음,
제일 위에 요거를 놔두는 게 아니라 처음에 딱 올 때 순 보시면 순을 쭉 보고, 아, 이 작은 거에서 순이 왔다, 꽃이 왔다 하면 이 제일 위에 거를 잘라버리는 거라.
음,
음,
그러면 여기서 열매를 달리는데 그 열매가 이걸 자르는 순간 이 열매가 훨씬 빨리 커버려 맛이.
음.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얘만, 얘만 집중하는데 얘를 집중하는 게 아니라 얘가 아니라 그 다음 거를 자르면 다음 거가 훨씬 열매가 크고 열매가 안 떨어져.
응, 응, 우리,
응.
그냥 가, 가지에 가까울수록 열매가 커진다.
그렇지 마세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거를 해가면 나중에 되면 얘는 열매를 다, 여기 만약에 달리면 이게 이게 늘어지지만
음,
이거 잘라줘야 되거든.
얘는 또 순이 서.
음,
음,
그 순이 서면 잘라내면 여비, 예비, 예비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그 열매가 이거를 또 키워.
음, 아, 그래.
그러니까 항상 이 망감류는
이제 잘라도 이렇게 돼. 와서 이렇게.
망감류는 항상 열매를 키우는 것을 이게 뭐냐 비료나 영양제로 키울 생각하시면 안 돼.
음,
다 이 예비지 순,
이파리로, 이파리.
이털이로,
순이 키우려고 하셔야 돼. 근데 그것이 결정적인 일을 하는 게 뭐냐면 여름순이 그걸 해요. 여름순이.
여름순. 그 여름순을 받아야 한대.
우리 생각에는 여름순은 다 옛날에 기, 고정적으로 여름순은 다 불필요한 가지고 다 먹은 거지만 이 이제는 망감류를 키우는 데는 여름순이 당을 올리고 맛을 좋게 하고 열매를 크게 하는데 가장 필수적인 게 여름순이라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름전정을 대부분의 여름전정이라는 게 다 우리 옛날에 여름전정이라는 게 불필요한 가지 막 올라가면서 중간에 잘라보는 거, 여름순 없애보는 거 이런 걸 여름전정이라 했는데 지금의 여름전정은 그게 아니라 뭐 일부러 여름순을 받는 겁니다. 일부러.
음, 잘라 그네.
일부러.
인위적으로 받아야 한다는 거.
예, 일부러. 인위적으로 여름순을 순제순제 받으러 놔두면 열매가 하층부인 대부분 열매 작잖아요.
음,
음. 여름순을 받아들면 하층부의 열매가 작질 않아.
음,
음,
그냥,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쭉 그냥 보면 이게 제가 서귀포 작년 이 년 전에 서귀포에 있었잖아요. 서귀포에 있을 때 그 일부 지역에 가면 이게, 이게 여름 전쟁하는 방법이 이걸 저는 다 가졌거든 마시. 지금 이 하시는 분들이 그 하시는 분들이 가서 보시면 다 언제면 여름 전쟁을 하고 나면 한 구월 초쯤 되면 저한테 전화가 와.
응.
나 때문에 망했대.
망했대. 어.
순 했나 보나?
미카 아니요.
아니 여, 열매가 안 컴대.
미카 아니. 안 꼽나.
안 근데
아, 안 컴째.
아, 순날 때는 안 크지.
그 순날 때 안 크지 이제.
열매가 안 컴대.
끝났어.
근데 무사 옆엔 칠십오 밀리미터인데 무사 아까는 오십오 밀리미터로 멈춰 수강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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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나중에 기다렸어.
나중에.
구월 삼십일 딱 되면 다시 전화가 와.
어, 어,
음, 큼지.
네?
음.
양 이거 아침에 왕 보면 이거 틀리고 또 아침에 왕 보면 틀렸어요. 이게 뭐냐면 커가는 것이 눈에 보이게 확실히 보여 마셔요.
응,
음.
그래서 전체적인
보다 보니
어, 그렇지.
크기가 상하 할 것 없이 거의 비슷한 크기로 커마셔요.
응.
연정을 해야겠다.
그냥 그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일만 해야지, 이게.
다른 못 살게.
대부분의 상인들이 대부분 이게 이 사러 다닐 때 언제부터 사러 다니면 대부분 시월 달 되면 사러 다니기 시작해 봐요. 시월 달부터.
응,
시월 달부터 사러 다니는데 대부분 시월 달에 좀 좋은 가격으로 불렁 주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색깔 나거나 이거 갈 때 되면 가격이 깎으잖아요.
응,
근데 대부분 여름순 현재 가격은 깎을 수가 없어.
응. 나중에 더 커지니까.
더 큰 것보다 열매가 거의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열매 크기가 가장 이 선호하는 게 뭐냐, 열매가 크든 적든 간에 열매가 골고루 대부분되는
음, 곤란해.
균일하게.
균일하게 대부분되는 이제 그 가격을 깎지를 못해 마시고.
음.
어, 저기 저기 시간 관계상 우리 우리 또 이렇게 돌아.
예, 전정은 유, 눈 건
예, 그러면 이 끝을 다 자르셔야 돼.
다 잘라야 되는 거.
끝 두 개를 자르든지 아니면 이거 세 개를 자르든지 해서
응. 세 개를 자르든지. 응.
예.
이런 것들을 다 끊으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거 오래 걸린다, 이거.
아이고, 아, 선거는 다 잘라.
예.
어.
아이고, 씨발.
이거 일만 해야겠다.
자, 그러면 이거
아, 불편하지 말고 공부를 잘해, 잘
예.
그러니까 맞아.
해서.
이걸 하면 대부분이 자
그럼 여기도 여기 눈건 아니
아니, 아니, 그 눈 건 아니.
응.
선거만.
대부분이 왜 왜 왜 이거를 얘기를 하냐면은,
눈 건 빼볼래. 가장 아니면
선거만 하는 거지.
자, 우리가 이걸 하는데 잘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을 이걸 해봤어.
그거 말고.
걔는 우리 일반 저 전쟁하러 다니는 아줌마들 데려다가 이거 남자가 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자르려면 한국 사람이 끊으면 다 자기 멋대로 잘라버려.
응.
근데 외국인 근로자 데려다 그래.
어.
어,
한 뼘 이상 된 거 다 순위 뾰족하는 것들 다 끊어라.
어.
일정해.
시키는 대로.
일정하게 다 끊어 하신 정확하게. 그러니까 성공하는 비결은 전혀 아마추어를 데려다 하셔야 돼요.
어, 모르는 사람.
예.
걔는 그 도장지도 이렇게 다 나오지
건강해서 그래요. 예. 예.
아는 사람은 아는 척하면 막 이것저것 생각하면 <laughs>
않습니까? 나오는데 다 유정도로 그냥 잘라 차단시켜 내버려야 돼.
예.
먹는 거지.
근데 밑으로, 밑으로 잘라보지 말고요.
자, 저, 저 도장지를 저쪽에 차량이 내렸잖아요.
예.
저기서 여름순이 나옵니까?
예.
그 여름순이 나오면 내년 봄에는 어디서 끊느냐? 내년 봄엔 그 지금 여름순 나온 바로 밑에 가근에 끊어볼 겁니다요.
아, 다, 아니, 밑으로 자르는 것도 있고, 위로 자르는 것도 있을 텐데.
아닙니다. 여름순 그냥 밑으로 끊으시면 돼요. 저는 도장지 끄서 가지는.
저쪽 과도하게 다 놔도,
도장성 가지는 무조건 밑에서 끊으셔야 돼요.
음, 여름순 밑에
여름순 밑으로.
순난 밑으로,
예, 그러니까 봄순에서 이렇게 지금 나온 본순에서.
다음에 할 때 봄순 할 때.
왜 거기서 끊느냐면 거기서 끊어야만이 도장지 아닌 순들이 나와 마시.
그 여름순 마디 밑에.
예, 예, 예. 그러면 저 강한 가지가 예를 들어서 강한 가지. 자, 이거 볼게요. 자, 여기서 순이, 순이 나왔어. 여름순이. 이게 잘랐는데 여기 여름순이 쭉 나왔어.
어, 잘라내. 음.
그 여름순이 나왔는데 여름순에서 그 끊으면 또 도장지성이 돼. 근데 여름순 밑으로 이걸 끊어버리시면, 끊어버리시고 이걸 잘라버리시면 여기서 순이 나오는데 다 좋은 순이 몇 개가 나오냐?
라방도 하나 더 하는 거야.
보통 한 열 몇 개씩 나오고.
음.
열 몇 개 순이 나오지 않으면 순이 셀 수가 있느냐?
음.
순이 셀 수가 없습니다.
어, 여러 개 나니까 안 세트.
그러니까 천혜향은 아무리 봄에 강하게 잘라도 강한 도장지가 잘 안 나와 마시.
음.
그러니까 모양을 갖추게, 천혜향을 모양을 갖추겠다, 나무 모양을 만들겠다 하면 반드시 봄에 하시면 돼, 봄에. 여기서 봄에 내가 이 가지를 여기서 끊어버렸다고 해서 여기서 뭐 도장지 이만큼은 센 게 나오냐? 안 나옵니다. 여기서만 순이 좋은 순들이 쫙 나옵니다.
아,
한라봉도 그거입니까?
여기 잘라서.
한라봉은 강 안에 마심.
한라봉은 또 이게 한라봉 있으니까 고를 거주겠다.
자, 한라봉은 또 한라봉 내가 괜찮아요.
이제 한라봉 여기.
한라봉.